댄서 아이키가 남편 입장에서는 사기 결혼이라고 그랬었다라며 결혼의 뒷이야기를 들려주었다. 27일 JTBC 아는 형님에 출연한 아이키는 너무 힘들어서 춤을 거의 접을 뻔한 적이 있었다. 그때 지금의 신랑을 만나 위로를 받았었다고 말문을 열었다. 당시 아르바이트로 요가 강사를 하고 있었던 아이키. 아이키는 그래서 신랑은 내가 요가 강사인 줄 알고 만났다라며 결혼 후에야 춤이 너무 추고 싶다고 정식으로 밝혔고, 어려운 상황인데도 남편이 잘 밀어줬었다라고 밝혔다. 남편은 본인이 낚인 것 같다고 얘기를 하곤 했었다라고 말한 아이키는 남편을 향해 그동안 힘들었을 텐데 요즘에 나 돈 잘 번다고 좋아해줘서 고맙고 우리 결혼기념일 같이 못 보냈으니까 이제 스우파도 다 끝났고 하니 뜨밤 보내자고 영상편지를 보내보는 이들을 환호하게 했다. 아이키는 남편과 소개팅으로 만나 대학 졸업과 동시인 24살에 결혼해 올해 9살인 딸 연우를 두고 있다.